네, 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. 아, 제가 삼부토건을 샀는데, 네, 저 2,785원인데요.
삼부토건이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 네.
네, 네, 조금 올라가더니 또 떨어지길래요.
그래요.
네, 네.
일단 삼부토건을 지금 매수를 해서 들고 있으신데 이거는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방송에서 이야기하잖아요. 기술적 반등이라고 불러요. 이런 거를.
예, 예.
이 회사가 반등이나 기술적 반등이나 이렇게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인지 재무제표 한번 보세요. 자, 이게 지금 시청자님이 투자하신 기업의 재무제표입니다.
네.
어떤 것 같아요?
네.
영업이익이 이제 우리가 영업을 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남는 돈을 이야기해요.
네.
그럼 지금 이제 이 회사의 영업이익을 보니까 좀 어떤 생각이 드나요?
아,
2018년에 90억 손실 나고요. 2019년에 50억 벌었고요.
예, 예.
2020년에 79억의 손실이 생기고 2021년에 44억의 손실이 생기고 2022년에 630억의 손실이 생겼거든요.
예. 네.
지금 매 분기마다 150억씩 손실 나고 있는 기업인데 어때요?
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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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그런 건 안 보고요.
좋으세요? 그런 거 안 본다는 걸 자랑처럼 이야기하면 굉장히 부끄러운 이야기죠.
그냥, 아니, 그쵸.
그죠? 운전하는 사람이 난 신호 같은 거 안 보고요 이런 거랑 똑같은 건데 그런 부끄러운 이야기는 하지 맙시다.
올랐다 내렸다.
지금 전 국민이 모든 시청자가 보고 있는데 안 부끄러우세요?
아,
난 운전하는데 신호 같은 거 안 보는데요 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. 그거 얼마나 부끄러운 이야기입니까?
아유, 예,
보세요. 안 봤으면 지금 보라 이 말이에요. 자, 봤습니다.
예, 예.
이제 안 봤는데 오늘 봤잖아요.
네, 네네.
그죠? 자, 봤어요. 어때요? 기업이 지금 좋은 것 같아요? 나쁜 것 같아요?
안 좋아요.
네, 그러면 이거를 지금 들고 가는 게 낫겠습니까? 빨리 처분하고 좋은 기업으로 가는 게 낫겠습니까?
아, 그러면은 처분하는 게 낫겠어요?
답이 나왔죠. 그죠?
네네, 처분하는 게 낫겠어요?
아니요, 지금 스스로가 답을 내보세요. 어때요? 처분하는 게 나을까요? 이 적자나고 망가지고 있는 기업이 올라왔는데 더 가겠지 하고 기대를 품고 희망을 품고 있는 게 나을까요?
어, 그래요.
시청자님 그 정도 상식적인 사람이지 않을까요? 현명하신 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니,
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등 나올 때 본전 정리하시고 다른 종목 하라는 투자를 말씀드리고 싶고요.
예,
재무제표를 안 보고 투자하신다는 말이 너무 저는 좀 속상하네요.
예, 예.
주식하는 사람으로서. 그래서 이걸 매도하고 난 다음에 뭐 제가 하는 말 좀 들으세요.
아니, 몰라가지고요.
지금 이거는 몰라서가 아닙니다.
예, 예.
모르면요. 누구 손해냐면 저한테 아무 손해가 없어요. 지금 시청자님이 손해보고 있지 제가 손해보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
네,
시청자님의 돈이지 제 돈 아니잖아요. 저랑 상관없어요. 시청자님 돈을 잃으시든 그 돈을 다 날려먹으시든 저랑은 상관없는데 그래도 제가 전화를 하면서 주식을 하면서 많은 분들께 제가 좀 손실을 좀 안 냈으면 좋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상담을 하는 사람으로서는요. 지금 당장 매도하시고 주식을 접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네네.
언제까지 접으셔야 되냐면 재무제표를 그래도 볼 때까지요. 적어도 재무제표를 한 번쯤은 볼 때까지는 주식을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
아니, 요거,
이해가 되셨죠? 그래서 지금 반등 나올 때 본전 정리하시고요. 이 매도하신 금액 바로 계좌에서 빼세요. 빼시고 현금을 갖고 계시면서 내가 재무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공부 먼저 하시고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